안녕하세요. 여기는 하이리페움 수영장입니다. 부산 기장의 일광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수영장 탈의실이고요. 자, 남자 탈의실인데 옷장 안에 옷을 놓고 문을 닫으면 잠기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건이 비치되어 있는 샤워실입니다. 여기에도 비치되어 있고 탈의실에도 수건이 비치되어 있어요. 깔끔한 샤워실이랑 화장실이죠. 깔끔합니다. 자, 이제 수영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수영장이 조용조용하네요. 사실은 늘 조용합니다. 이 시간, 낮 시간에 좀 조용한 편이에요. 평일 낮 시간에 특히 화목은 휑합니다. 제 바구니 잠깐 볼게요. 칫솔, 치약, 샴푸, 비누, 알로에, 수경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우리 회원님이 선물해주신 인어공주 수경 보관함이고요. 수경은 선물 받은 아레나 코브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nti-fog는 역시 뷰오케이사의 스프레이형 anti-fog 너무 좋고요. 뿌려놓고 수모, 수모를 착용하고 있으면 anti-fog가 코팅될 준비가 됩니다. 뷰오케이 anti-fog 이월 이십구일까지 할인하고 있으니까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이번 기회에 구매하세요. 자, 코팅 끝. 자, 이제 수영할 준비를 합니다. 목 돌리기부터 하나, 둘, 처음 스트레칭부터 좀 신중하게 하는 편입니다. 몸풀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몸풀기에 진심으로 신경을 써서 하는 편이에요. 허리 돌리기도 하고, 그리고 가볍게 제자리에서 무릎 올려서 가볍게 뛰어봅니다. 그리고 팔을 펴고 들어 올려서 허리 돌리기, 이 몸 전체를 천천히 돌리는 스트레칭을 매번 합니다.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반대쪽도 몸을 돌리는 동안 최대한 늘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쭉쭉이 알죠? 쭉쭉. 자, 이제 워밍업 시작했습니다. 아주 천천히 자유형을 하는데 이때 팔을 최대한 크게 원을 그리면서 크게 돌려줍니다. 팔을 돌린다는 느낌보다 어깨를 뽑아내면서 어깨를 돌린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크게 돌려줍니다. 크게. 이거는 예전에 같이 일했던 선수 출신 강사분이랑 운동할 때 그분이 이렇게 몸풀기 하시는 걸 봤는데 저도 해보니까 어깨가 잘 풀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분한테 수영 많이 배웠는데 강설아쌤 잘 있니? 그 다음 쇼핀을 끼고 패들도 끼고 워밍업을 합니다. 천천히 자유형을 할 거고 자유형 백짜리 세 개. 아직 워밍업이니까 가볍게. 자, 출발. 이 워밍업 할 때도 어깨를 크게 회전시키는 느낌으로 리커버리를 해야 돼요. 어깨를 크게 회전. 이렇게 크게 회전시키면서 패들에서 오는 큰 저항을 느끼는 거죠. 저는 이거 할 때 처음에는 스트로크를 처음부터 끝까지 저항을 잘 느끼는 데에 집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몸의 라인에 신경을 씁니다. 내 몸의 라인이 수면과 수평한지, 그리고 몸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지 바닥 라인을 보면서 중심을 잡아줍니다.
킥은 좁은 폭으로 차려고 하는데 가끔씩 집중 안 하면 다리 사이가 벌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자주 까먹게 돼요. 그래서 자주 체크하려고 해야 됩니다.
아까 워밍업 할 때도 팔 돌리기, 어깨를 크게 돌리는 것에 신경을 쓰면서 이제 했고, 패들 끼고 스트로크 할 때에도 어깨를 크게 돌리는 거에 신경을 쓰면서, 그러니까 어깨 최대한 어깨 회전을 돌리는 데 신경을 쓰면서 이게 팔 돌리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라인도 신경 쓰고, 근데 지금은 라인보다 라인도 신경을 쓰지만 어깨를 크게 회전시키는 데만 딱 집중을 하면서 스트로크를 합니다.
이제 숏핀이랑 패들은 빼고 킥판 다리 사이 끼우고 자유형을 합니다. 이것도 백 미터씩 삼 세트 해줬어요. 이거 할 때는 몸의 라인을 잘 잡는데 최대한 신경을 쓰고 몸의 라인, 그 다음에 스트로크 한 번 한 번에 집중을 합니다. 킥판이 부력이 좋아서 다리가 떠있는 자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방법이 좋은 라인을 만들기에 좋습니다.
아, 힘들다. 킥판에 끼는 게 부력이 세요. 이 킥판이 부력이 세서 어, 좀 더 잘 뜨니까 스트로크의 강도가 좀 약하거든요. 강도가 약한 대신에 스트로크를 조금 빠르게 할 수 있고.
이제 풀 부위를 다리, 다리 사이에 끼우고 자유형을 합니다. 이것도 백 미터씩 삼 세트. 땅콩을 끼면 부력이 조금 약한 대신에 스트로크 강도가 세집니다. 몸의 라인을 잡는데 좀 더 집중을 해야 돼요.
제 체력 구간 오늘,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땅콩 끼고 패들 끼고 조금 빠른 박자로 자유형 오십 미터를 삼 세트 합니다. 근데 지금 힘이 많이 빠져서 그런지 몸이 많이 흔들리는 게 보이네요. 체력이 점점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힘들 때 호흡이 아주 자연스럽지가 않으신 분들은 저렇게 힘들 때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휴식을 취할 때에도 코로 내뱉는 습관을 가지세요. 이제 패들 끼고 숏핀 끼고 접영을 합니다. 뭔가 스트로크가 억지로 억지로 막 겨우겨우 끌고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지금 스트로크도 좀 더 일직선으로 좀 당겨줬으면 좋겠는데, 아, 자세가 되게 아쉽네요. 이 지금 발가락에 쥐가 났어요. 발가락 경련 알죠? 제가 회원님들한테 발가락 경련 일어났을 때 그냥 조금 참고 하다 보면 저절로 서서히 풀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그냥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수영을 계속 했으면 좋겠는데 많이 아픈지 계속 잡고 있네요. 저렇게 지금 잡고 있을 때가 아닌데, 지금 시간이 없는데 빨리빨리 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발가락 조금 지금 계속 잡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냥 가라, 출발해라. 그냥 아파도 그냥 가서 출발해야지. 왜 저렇게 잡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신고 출발을 하네요. 그렇지, 빨리빨리 출발했어야죠. 근데 신는 도중에 또 쥐가 났나봐요. 그래서 발가락이 또 꼬였어. 잡아당기고 뭐 이러고 있는데, 그래도 쥐가 난 상태에서 그냥 살짝 살짝 하면 이게 풀리거든요. 계속 하다 보면. 지금 쥐가 아직까지 어, 꼬인 게 덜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출발을 하려고 하네요. 저렇게 하다 보면 서서히 풀려요. 자, 다시 출발합니다. 출발. 요 스트로크가 조금 더 이 회복 시간이 있었다 보니까 스트로크가 조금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렇지. 쭉쭉 라인 잡아주고 쭉쭉. 오케이.
와, 어깨가 안 올라가는데 팔이, 팔이 안 올라갑니다.
자, 이제 자유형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네 개 하고 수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거의 뭐 대시처럼 해요. 남은 힘을 좀 짜낸다는 느낌으로 쭉쭉쭉쭉 킥을 강하게 차고 스트로크도 강하게 하면서 이십오 미터 네 개 하고 나면 이제 마무리 운동합니다. 요 자세는 어깨랑 복근 운동하는 거예요. 어, 요거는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습니다. 난간에 팔을 딱 올려가지고 여자분들은 좀 쉽지 않을 텐데 남자분들은 요 어깨도 강화되고 복근 운동, 이 복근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복근의 힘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배를 댔다가 밀어내는 이 스트로크 피니시 할 때 요 삼두 운동, 팔 뒷부분 삼두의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입니다. 쭉쭉 들어 올리면서 배를 대고 밀어 올려도 괜찮아요.
진짜 개힘들. 이게 한 시간 넘게 착용을 했는데도 수경에 습기 하나 안 차고 역시 안티포그 뷰오케이 나이스.